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토니권입니다. 오늘 지문 읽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 이 캐스트는 철저하게 passage reading에 대한 어, 그런 전략이며 그리고 연습 방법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기 위한 그런 캐스트가 되겠습니다. 어, 학생 여러분들 이런 분들 많이 있죠. 어, reading을 할 때, 지문 읽기를 할 때 여러분들 눈에서 글자가 튕겨나가는 그런 현상을 겪는 친구들 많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 번에서 삼 번 정도 어, 문장 그런 구간에서 글자가 본격적으로 네 눈에서 튕겨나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런 현상을 겪는 친구들은 특히 끝까지 이 캐스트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어, 여러분들이 확실히 어, passage reading을 하실 때, 지문 읽기를 하실 때 글자가 눈에서 튕기는 현상이 줄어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음, 문제풀이 중요해요. 그 answer choice를 분석하는 거 물론 중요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reading 영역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passage를 어떻게 뚫어낼 것인지, 여러분들이 그 어떤 텍스트가 나오더라도 passage를 뚫어낼 수 있는 독해의 physical을 키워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 독해의 physical을 도대체 어떻게 키울 것이냐. 자, 방법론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단순함이 궁극의 정교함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뜻은 뭐 지문을 단순하게 읽어야 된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말 그대로 지문에서 주어진 정보를 네 스스로가 너만의 언어로 단순화시켜서 구조화시킬 때 진정한 어떤 정교한 정보의 분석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도대체 정보를 단순화시키는 것, 지문을 단순화시켜서 이해하는 것 어떤 방식으로 가능한지 지금부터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세 가지 꼭 기억을 하도록 하세요. 어, keywording. 자, 문장을 읽을 때 그냥 일차원적으로 평면적인 독해를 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문장에서 저자가 힘을 줘서 실어놓는 그런 핵심어들을 문장마다 추출을 하면서 읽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으로써 여러분들은 뭐가 가능하냐면 지문을 다 읽었을 때 어서가 진정으로 얘기하고 싶은 정보의 구조화가 가능해집니다. Keywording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예측하기. 어, flow도 예측을 하셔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어떤 이론이나 현상에 대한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예측을 통해서 그 다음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에 대한 추론을 해 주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보와 정보 사이의 유기적인 연결 관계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grouping을 하고 그리고 정보를 분류하는 작업을 머릿속에서 해 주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Keywording, predicting, 그리고 mapping 세 가지 원칙 잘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지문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여러분들 요 지문 한번 시간 좀 드릴 테니까 읽어보세요. 자, 한번 읽어봤니? 이제 이걸 읽다 보면 네 머릿속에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지 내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 어, circular economy의 컨셉이 힘을 얻고 있어. 뭐의 대체제로서. 어, traditional linear model의 대체제로서. 여기까지는 좋아. 어, 그런데 in a circular economy에서 자원들이 보관이 되고 그리고 maximum value를 뽑아내고 그리고 recovering, regenerating product을 하고 언제? At the end of their service life. 자, 이 구간 정도 되면 여러분들이 여기쯤에서부터 호흡이 가빠지기 시작한단 말이야. 아, 그리고 이 구간으로 내려가서 이러한 approach가 뭐 linear model의 take, make, dispose에 대비된다. 여기서 뇌 정지 상태가 오겠지. 어, 그리고 너는 그 다음 문장쯤에서는 멘탈이 박살나게 됩니다. 자, 이 현상이 왜 일어나는지를 지금부터 좀 말씀드리고 그걸 어떻게 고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말씀드리기 앞서서 어, 제 질문에 한번 여러분들 답을 해보세요. 어, 너 만약에 어, 가정을 해보자. 네가 방에서 혼자 멍 때리고 있는데 네 눈앞에 파리가 지나가. 근데 그 파리가 봤더니 아주 센 노란색이야. 노란색. 노란색 파리가 지나가고 있는 거야. 네가 이 괴 생명체, 노란색으로 된 파리, 이 얘를 학술지에다가 뭔가 발표를 하려고 그래. 어, 그러면 그 노란 파리에 지구상에서 처음 보는 그 노란색 파리의 이름을 뭐라고 붙이겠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똥파리? 어, 물론 창의적인 말이긴 하나 어, 학술 논문에 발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품격 있는 그런 어떤 네이밍이 필요해요. 저는 그 노란 파리의 이름을 말 그대로 Yellow Fly라고 이름 붙여서 학술 저널에 발표를 할 겁니다. 너무 심심한가? 밋밋한가? 근데 원래 학문의 길이라는 게 심심하고 그리고 밋밋해요. 한 가지 예를 더 들어보죠. 어, 여러분들 중에 그런 친구들 많이 있습니다. SAT 지문을 볼 때 뭐 다른 거는 잘 그런 대로 넘어가는데 과학 지문만 보면 막 뭔가 공포감을 느끼고 어, 그리고 두려움이 드는 어, 그런 친구들 꽤 많이 있습니다. 네 얘기야, 네 얘기. 꽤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science passage가 딱 나오자마자, 그러니까 뭐 디엔에이 나오면 막 여러분들 어, 오한, 발열, 구토 이런 증상을 겪는 친구들, 어, 그러니까 어려운 말이니까 어, 설명해 줄게요. 오한이라는 건 막 이제 디엔에이 이런 용어만 봐- 용어만 봐도 막 몸이 떨리고 그리고 어, 땀이 나고 그리고 막 메스꺼움을 느끼는 그런 친구들. 자, science 지문만 보면 무언가 공포감이 밀려드는 이런 현상, 이런 걸 토니 강사가 학술지에 뭔가를 발표를 하고 싶어. 그러면 나는 그 현상의 이름을 이렇게 이름 붙일 거예요. Science panic이라고 내 이론을 발표를 할 겁니다. 이런 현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이 세상 대부분의 학술지에 등장하는 개념어들, 이론들, 현상들은 dictionary meaning, 즉 사전적 의미의 결합을 통해서 그 개념의 직관적인 유추가 가능하도록 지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세상 모든 학술적인 용어들, academic term에서 등장하는 그런 개념어들은 사전적 의미의 결합을 통해서 그 개념의 직관적인 유추가 가능하도록 보통 이름을 짓습니다. 자, 이 얘기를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그 개념을 네가 등장이 등장했을 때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한번 씹고 이해를 하고 다음에 나올 내용을 유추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속도 자체가 달라지고 정보를 구조화시킬 수 있는지 없는지가 달라진다는 뜻이야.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Circular economy라는 topic을 발견을 했어. 그러면 이거를 사전적 의미의 결합을 통해서 직관적인 유추를 하세요. 이게 어떤 term인지. 그러니까 순환하는 경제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 단어를 보는 순간 아, 뭔가 돌고 도는구나 이 생각을 하고 지나가야 된다는 뜻이에요. 아니면 머릿속에 둥그런 원이 이미지로 그려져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circular economy가 뭐 힘을 받고 있어요. 대체제로서 traditional linear model, 선형 모델에 어, 모델에 비해서. 자, linear model 이게 나왔죠. 그러면 얘와 얘가 대비가 되어야 한다. 머릿속에 이렇게 매핑이 되어야 합니다. 어, 이 두 개가 contrast 정보로 주어졌다라는 것까지 일 번 문장에서 해낼 수 있어야 돼요. 자, 두 번째 circular economy, 그러니까 돌고 도는 경제 모델에서 resource가 이렇게 보관이 되고 as long as possible, 그러니까 어, 오래오래 지속될 수 있도록 보관이 되고 그리고 maximum value를 추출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recovering 그리고 regenerating product and materials at the end of their service life, 이렇게 순환 과정을 겪는다라는 뜻이지. 자, 그 다음 이러한 approach가 대비가 된대요. linear model과. 어, 그런데 take, make, dispose 이런 모델과 대비가 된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사전적 의미를 통해서 생각을 하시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위쪽에 나와 있는 돌고 도는 모델에 비해서 얘가 가지고 있는 특징, 자, take와 make와 dispose 중에서 대비가 되는 정보는 폐기가 된다라는 게 대비가 되는 거예요. 얘는 recover 되고 regenerating 되잖아. 그러면 이게 서로 contrast 되는 정보, 이렇게 인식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파타고니아 그리고 필립스 같은 이런 기업들이 어, 이런 변화를 주도를 했는데 어, 그리고 implementing 어떤 전략들, designing for longevity, 수명이라는 말이 나왔지. 자, 매핑 해줘야 돼. longevity, 아, 위쪽에 어떤 단어와 매핑을 시켜줘야 될까? 어, 위쪽에 나오는 as long as possible 이것과 연결이 되겠네. 자, 이런 작업을 끊임없이 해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매핑 작업을. 자, 그 다음 그리고 product의 repair, establishing recycling program. 자, repair 잡아내고 그 다음에 recycling keywording 함으로써 위쪽에 나와 있는 recover 그리고 regenerating 이것과 비슷한 개념으로 연결을 시키도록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러한 노력들이 어, 환경뿐만이 아니라 어떤 경제적인 benefit도 준다. 그리고 closed loop이라는 거 당연한 얘기지만 원을 그렸던 circular economy를 받아주는 말이겠죠. 매핑 시키고 마지막으로 restorative, 음, 회복 가능하고 재생 가능한 이런 것들. 자, restorative 그리고 regenerative 이것도 역시 위쪽에 나와 있는 recover, regenerate과 연결을 시켜서 매핑을 시키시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지문 읽고 나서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 그리고 저자의 main claim이 확실하게 구조화가 돼서 머릿속에 박힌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다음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하나만 더 연습해 봅시다. 자, 사전적인 의미의 결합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개념의 유추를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세 번째 줄에 등장을 합니다. 자, 이걸 그냥 눈으로 긁고 지나가면 안 된다라는 뜻이야. Collaborative inhibition. 같이 억제한다. 오케이? 뭔가 같이 하면 억제된다는, 마이너스가 된다는 뜻인가 보다. 이렇게 머릿속에 한번 씹고 내려가는 친구들은 더 빠르게 읽을 수 있고 더 정확하게 지문을 읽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Predicting입니다. 자, 그래서 봤더니 group recall이 그러니까 같이 하면 마이너스가 되는 거니까 group recall이 inferior 하대요. 뭐에 비해서? 개개인이 하는 것보다, individual이 하는 것보다.
Individual의 총합보다 그룹 recall이 더 inferior 하다라는 뜻이에요. 더 못한다라는 얘기지. 자, 이게 왜 그러냐면 검색에 어떤 분열이 일어나기 때문인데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같이 할 때라는 얘기가 이미 네 머릿속에 박고 내려갔기 때문에 어, 이걸 빠르게 읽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Multiple people이 involved 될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험을 뭔가 하려나 봐요. 어, 어떤 퍼포먼스를 측정을 하는데 recalling word 하는 걸 측정을 하는데 하나는 individually 하는 거고 또 하나 어, 그룹은 어떻게 그룹으로 하는 거래요. 그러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미 같이 하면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읽었을 때 어, 이 실험의 결과는 퍼포먼스가 individually 하는 게 더 좋다. 그룹으로 하는 게 더 나쁘다. 퍼포먼스가 나쁘다라고 인식할 수 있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두 가지 지문을 가지고 제가 어, 세 가지 이론, 그러니까 keywording, 그리고 predicting, mapping 어떤 방식으로 해서 지문을 구조적으로 읽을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반복적으로 연습해 보시고 자기 걸로 꼭 체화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많은 도움 되셨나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반응 좋으면 다시 올게. I'll be back.